오늘 신앙의 발자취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 중직자 기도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 16장은 잘 아시는 대로 그 로마에 이제 바울이 전하는 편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와 일생 동안 함께 전도운동에 쓰임받던 중직자들을 기록하고 축복하며 마지막에 격려와 축복을 담는 내용이죠. 그래서 말하는 거죠. 내가 너에게 권한다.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싸움에 빠지게 하는 많은 갈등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그렇게 갈등을 준 사람들을 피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의 특징은 교회를 다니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아. 자기들의 이익만 생각하고 이런저런 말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그러면서 또 말하는 거죠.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싸움 속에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의 헌신, 이 헌신이 뭐요? 하나님의 중요한 뜻과 계획을 이루는 겁니다. 저도 창대교회 심부름하게 되면서 이제 한 사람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헌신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 중직자들이 있지만, 아 그래, 하나님의 교훈을 따라 진짜 살리는 싸움과 그리고 뭐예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로. 그래서 우리의 순종함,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 앞에 중요한 믿음의 본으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거죠. 선한 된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라. 왜냐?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실 것이기 때문이다. 자, 이 본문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는 결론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결론일까요? 제가 얼마 전에 아니 몇 년 전에 했던 권사님이랑 전화 통화하는데 이제 가정 갈등 때문에 너무 힘드셔서 더 이상 이래 못 살겠다는 거예요. 결단을 내고 결론을 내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계속 갈등이 지속되니까 내 결단 낼 겁니다, 목사님. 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요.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이 결단의 방향 자체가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결단을 향해서 <laughs> 가는 것 같은데, 그 내가 한마디 했어요. 권사님, 결단은 대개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딱 결단이라는 게 끊어낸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인생이 되게 중요한 방향을 선택하는 그 순간 앞에 권사님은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기 원하십니까? 권사님이 막 더듬으시더라고요. 권사님, 제가 볼 때는 상처고 분노고 상처와 분노를 계속 생각함을 통해서 결단 내리면 어떤 결론이 내겠습니까, 인생에? 예? 그래서 내가 권사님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 권사님, 네, 다 알겠어요. 다 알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의 결론과 결단을 내릴 때는 무엇을 근거로 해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지켜나가야지. 하나님의 복음으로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방향을 선택해야지. 감정 따라 막 상처 따라 막 상황 따라 막 이러면서. 그래서 옛날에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흥분은 파괴하는 것에만 힘을 발한다. <laughs> 진짜 맞아요. 사람이 흥분하면요, 자신도 파괴시키고 남도 파괴합니다. 그죠? 제가 가장 흥분할 때가 언제냐? 운전할 때. 참 사람이 평상시에 안 그런데 이상하게 운전할 때만 되면 다 사람이 나빠 보이고 <laughs> 어떻게 이렇게도 양보 안 하냐면서 정작 나는 어디 끼어들려고 하냐면서 <laughs> 이렇게 운전하는 아나무인의 자세로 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정 따라 상처 따라 생각을 따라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예? 진짜 하나님의 복음을 따라. 그래서 우리가 결론 내려야 될 가장 신앙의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10가지 발판이에요. 신앙의 발판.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게 진짜 어려워요. 사실은 잘 이해가 안 될 때 많거든. 답답할 때가 많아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왜 나만 막 이런 데 있단 말이에요. 아, 쟤는 안 그런 것 같아. 왜 나만 이러냐면서 막 저 집은 안 그런 것 같은데 왜 우리 집만 이러냐면서. 이 사람들이 뭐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생각과 자기 기준에 딱 틀에 깨쳐서 중요한 방향을 선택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완전히 뭐라고 하죠, 이렇게 절망적일 수 있나 싶은 환경 속에 있는 렘넌트가 저한테 막 상담을 하는 거예요. 얘 상담의 포인트가 부모에 대한 상처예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무 미안하다. 내가 니한테 상식으로 공감해주고 세상에 하는 말로 너를 위로한다. 그럴 수 있지. 근데 내가 지금 중요한 순간에서 그러고 싶지 않다. 상식대로라면 너희 부모님이 정상적이지 않지. 근데 너무 안타깝게 성경에는 내 부모를 공격하라 하지 않고 공경하라 했다. 다른 조건이 없다. 그래서 내가 한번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래. 예? 내가 막 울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래, 하나님이 너를 실수로 만드셨고 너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려운 과정을 허락했고 환경을 허락했냐.
내가 성경의 인물과 성공한 사람들을 볼 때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어떤 환경이든지 환경을 발판 삼아요. 좋은 환경을 배경으로 삼고 나쁜 환경도 발판 삼아서 자신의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단 말이에요. 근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이든지 그 환경에 묶여서 고난당하거든요. 좋은 환경도 상관없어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론은 하나님 주권이라. 하나님이 주권이다. 근데 주권자가 주신 방법이 한 가지라. 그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거든요. 야, 답답하다 이 말이에요. 왜냐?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 유일한 방법을 주셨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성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이라는 결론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결론을 가진 우리가 뭐예요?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성령으로 함께 하신데 그 성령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을 보혜사라고 하죠. 보혜사의 뜻이 무엇입니까? 보호하신다. 해, 은혜를 베푸시고 사, 가르치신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의 삶에 되게 뭔가 정답이나 딱 뭔가 결론을 얻고 싶을 때 있잖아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성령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내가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제게 가르쳐 주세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성령님의 이름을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냐? 중보자시고 전자시고 선생님이시고 상담가시고 법률 대리인이시며 의사시고 배경이 되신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이 뭐예요? 우리를 성전으로 삼으셨다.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 뭐예요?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야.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우리 삶을 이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강단 말씀에, 성경 말씀에, 기도수첩 말씀, 본부 말씀의 흐름 속에 있습니까? 왜냐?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니 우리는 생각과 지식과 경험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삶의 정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섯 번째가 뭡니까? 내가 있는 모든 곳이 선교지다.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전도 대상자다. 내가 카톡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작정하신 영혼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중요한 뜻과 계획을 딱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곱 번째 뭐예요? 생사화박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삶과 죽음이, 그래요, 어려움과 은혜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결단이고 결론이죠. 그래, 하나님의 손에 다 있지.
그래서 얼마 전에 되게 아픈 저희 이제 친한 후배 사역자가 병에 좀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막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 병에 걸렸는데 너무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걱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세계 3대 질병 중에 하나가 비만인데 내가 비만인이다. <laughs> 그러면서 목사님 몸 괜찮냐고 해서 아, 나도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그래, 우리의 건강을 우리가 관리를 최선을 다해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지 않냐. 사람이 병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병을 수단으로 해서 하나님 시간표에 불러가시는 거지. 죽는 거는 언제 죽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중요하지 않냐. 그러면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신앙의 발자취를 남겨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발자취라는 게 뭐냐? 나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나를 뭘로 기억하냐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일생을 함께 했던 사람들에게 나는 어떤 기억? 근데 뭘 남기라고요? 신앙을 남기는 사람. 아, 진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 그래, 나와 가장 가까이 했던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사람이지 라는 것이 기준은 될 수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신앙이라는, 즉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복음에 대해서 흔적을 전달하고 남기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 답을 가지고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세에 대한 소망을 주셨고 분명히 전도자의 상급을 예비하셨다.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치 있는 건 뭡니까? 복음밖에 없어요. 자, 이 복음을 가진 자를 가치 있게 보시고, 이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기뻐하시고, 이 복음을 전달하고 증거하고 살리는 헌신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굉장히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합니까? 전도가 뭔데요? 만남 가운데 복음이 흐르는 거예요. 그런 만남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선교가 뭔데요? 237 나라에 복음이 흐르게 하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 주일날 밤에 또 이제 선교 사역을 잠시 갔다 오는데 필리핀에 이제 가요. 좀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게 팬데믹 이후로 선교지 교회가 엄청 무너졌어요. 왜냐하면 동남아는요, 얘들은 인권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어렵다 싶으면 도시 자체를 봉쇄해버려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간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 어떻게든지 살아남을 거라 생각해서 인권 같은 게 주장 못해. 그러니까 도시 자체를 봉쇄해버리니까 교회가 버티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갔는데, 제가 코로나 전에만 하더라도 막 Remnant Day 가면 2, 300명씩 모이고 막 필리핀 Remnant Conference도 있고 막 뭔가 활성화 막 됐는데, 최근 얘기 들어보니까 교회가 문을 많이 닫아요. 근데 이번에 10월 달에 한 3년 만에 처음으로 필리핀 Remnant Conference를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큰 도전이죠. 아, 4년 만이네. 근데 그때 제가 들어가서 스텝이랑 찬양팀들을 훈련시켜요. 수련을 해요. 그래서 다시금 Remnant 운동과 복음 운동과 전도 운동을 위해서 결단하도록. 그래서 제가 좋은 소식을 들은 게, 선교사들이 많이 못 들어가게 됐잖아요. 근데 그 어려운 가운데 그 Remnant로 자라났던 현지 청년들 중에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시간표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다음 주 화수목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스텝이랑 찬양팀들 다 모아놓고 집중으로 훈련하면서 함께 수련회 하거든요. 자, 여기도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복음을 흐르게 하는 사역과 헌신을 기뻐하시는. 그래서 창대교회 정말 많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중직자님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다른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사역을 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창대교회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이 있지만 복음에 반응하고 진짜 함께 신앙의 발자취를 남길 하나님의 제자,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사역에. Remnant 운동은 뭡니까? 후대들의, 우리가 우리들을 키우고 양육하잖아요. 이 후대들에게 복음이 전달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며 복음이 흐르게 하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헌신 속에 우리 삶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함께 우리가 이런 발자취를 남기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을 전합니다. 자, 신앙의 발자취를 남겨라는데 로마서 16장을 쫙 보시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은 성경이란 역사 속에 이들의 이름과 복음 운동 안에서의 별명이 다 기록돼 있어요. 복음 운동 안에서 별명이. 그 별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지속한 거, 헌신한 게 뭐가 돼요? 별명이 돼요. 가이오가 설마 교회에 밥 한 번 사고 식지인이라는 별명 들었겠습니까? <laughs> 아, 내가 오늘 밥 살게 고기 안 먹자. 오, 식지인. <laughs> 아니, 절대 아니에요. 뭐 사랑하는 자, 친척, 나와 함께 옥에 갇힌 자, 뭐 등등 어마어마한 별명들이 있죠. 저는요, 다른 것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음운동과 교회라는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별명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헌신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이 진짜 발자취가 돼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기뻐하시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해서 다 기도하고 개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내가 결론난 인생 되도록, 하나님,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생각과 감정을 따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짜 복음을 따라 결단하고 결론하는 인생이 되도록, 그리고 하나님, 내 인생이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신앙의 발자취를 남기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해 달라고 우리 시간에 기도하시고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